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니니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니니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린 매물은 도펠과 플래티넘 데스나이트를 포함한 3개의 신화 변신과 안타라스 각성, 31개의 전설 변신, 15개의 전설 인형, 8개의 전설 성물, 스페셜 어택을 포함한 3개의 신화 스킬과 유니크와 혈맹 유니크를 포함한 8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보유한 뇌신 매물입니다. 영웅 경갑을 포함한 이동악세 7개와 7개 문양 모두 풀, 자물쇠 작업도 전부 완료되어 있으며 수호성도 5개 모두 풀, 신화 변신 중복 2개, 신화 실패 이력 18회, 신화 베이스, 전설 베이스, 유니크 내실의 엄청난 PVP 베이스까지 전체적으로 완벽한 베이스를 밸런스있게 잘 갖추고 있어서 유일 변신 달성 시 엄청난 스펙 상승이 되며 전투와 효율 높은 사냥을 즐기고 빠른 리셋을 통해 유일 변신을 목표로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827번 매물 뇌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91레벨에 64.1%고요. 엘릭서는 능력 chalice가 45개, 하프 elixir는 2925개 중에 2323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각각 15포인트, 스턴 적중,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elixir에 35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 공포 내성에 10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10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15포인트, 스펠 파워에 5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 원거리 데미지 감소, 마법 데미지 감소, PVP 데미지 감소, 지속 데미지 감소에 각각 10포인트, 속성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15포인트, PVE 마법 추가 데미지에 11포인트, PVE 근거리 명중에 15포인트, PVP 근거리 회피력, PVP 원거리 회피력, PVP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각각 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놓으셨는데 완벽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엄청난 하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6 무관의 투구 각인, 축7 악마왕의 창, 축복 옵션은 힘 1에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주고 발라카스의 예지력, 4 완력의 부츠 각인, 주고 완력 각반, 6 무관의 망토 각인, 축1 샌덤의 가더 각인, 6 무관의 장갑 각인, 6 아레나의 벨트, 민첩의 목걸이 각인, 축3 신성한 완력의 반지, 축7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2%에 피통 증가 10, 무게 보너스 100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6 데몬의 팔찌, 축복 옵션은 근거리 치명타 저항 1%에 물리방어 1, 물약 회복률 1%입니다. 4 망자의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전설 가더를 각인으로 착용하고 있으며 비결템들을 거의 정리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4 영웅의 빛나는 완력경갑, 6 지휘관의 휘장, 축7 검은빛 귀걸이, 축7 붉은빛 귀걸이, 축7 용사의 반지, 축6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팔찌, 축 지배의 룬, 축5 힘의 룬, 축7 회복의 인장, 축7 수호의 인장, 축5 활용의 수정, 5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힘 2의 경험치 득량 증가 1%입니다. 영웅 경갑을 포함한 이동악세 7개와 좋은 휘장까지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81만 개, 인코아 113만 개, 병코아 8만 개, 성물 코인 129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축7 마법방어 각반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축6 풍령의 귀걸이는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컬렉용 아이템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요. 수호석 7개와 추가 악세로는 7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6 빛나는 청룡의 경갑, 쌍추고 방어반지, 축6 푸른빛 귀걸이, 6 사냥꾼의 위장, 추고 성장의 팔찌, 추고 지룡의 수정, 축이 분노의 룬, 축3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상의 가호 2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에 있고요. 영웅합성 포인트 주문서 18개와 각종 코인 상자, 기사단 장비 선택 상자 4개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층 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1층 이동 주문서 57장과 2층 9장, 3층 8장, 4층 2장, 산란장 통행증 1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5만 10층 부적과 해적의 펜던트까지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비각인 축제 3장과 생명의 돌 5개, 비각인 축복 보유문서 3장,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서 상급 축복가루 46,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데스나이트의 영웅석 547개와 신화 1단계 증표 9개, 퓨얼 엘릭서는 7개, 해적의 펜던트 좌측 조각 3개와 깡드다는 8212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시간 충전석 382개와 이썸 시간 충전석 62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39개, 해섬 시간 충전석 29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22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348, 근거리 명중이 408, 근거리 치명타가 82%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48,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122, PVP 데미지 reduction은 119, 스턴 적중은 148%, 스턴 내성은 142%인데 G2와 목걸이, 아노반 짠짝과 배지를 장착을 하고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77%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5%, 공포 내성은 50%, 홀드 내성은 37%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3개, 신화 뇌신 변신과 도펠갱어 변신, 플래티넘 데스나이트 변신까지 3개의 신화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2개의 신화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며 신화 변신 2개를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39개 중 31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변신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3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아이나사드의 그림자와 실렌의 파수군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98개 중에 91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중복은 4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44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마성과 서커스, 알비노를 포함한 완벽에 가까운 영웅 장판과 엄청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3개 전부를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 신화 실패력이 18회, 전설 실패력은 빵회, 영웅 실패력은 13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9월 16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신화 인형이 1개, 안타라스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이고요. 전설 인형 같은 경우에는 23개 중 15개를 보유하고 있고 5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41개 중 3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검은 만보토끼, 각성 손오공, 푸른 드레이크까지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 영웅 인형 중복은 3개가 있으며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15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인형은 34개 전부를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3개의 고급 인형을 아직 획득을 하지 못한 상태이고요. 신화 실패력이 5회, 전설 실패력은 4회, 영웅 실패력은 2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9월 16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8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성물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 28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눈꽃 결정과 골프 퍼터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성물 중복은 3개가 있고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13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성물은 46개 중 37개를 보유하고 있고 골프 모자까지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3회, 전설 실패력은 9회, 영웅 실패력은 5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7월 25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에 있고요. 기타 TJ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룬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9% 등록률에 57% 환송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 컬렉이 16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56개, 근거리 명중이 63개, 물리 방어력이 35개, 피통 컬렉은 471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은 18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4개, 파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4개, 마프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4개, 사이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4개, 그랑카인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4개, 아이나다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 4개, 실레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 4개 모두 작업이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4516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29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이며 크리티컬 패닉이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아툰 수호성도 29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고 토탈 리커버리가 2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질리언 수호성도 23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고 토탈 리젠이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크리스터 수호성도 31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고 크리티컬 쇼크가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실로테 수호성도 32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고 스완 라이징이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100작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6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1단계와 5단계가 보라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근거리 데미지 1보너스를 각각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3단계에서는 녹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피통 증가 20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배석 같은 경우에는 희귀 지배석 2개를 착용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3개, 스페셜 어택과 우라칸, 라그나로크 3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유니크 스킬과 혈맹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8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며 플라즈마 다이브와 썬더아머 아케인, 썬더스톰 미스틱이 각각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영웅 스킬도 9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고 라이트닝 어택 미스틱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썬더 프로텍션은 3레벨, 체인 라이트닝 미스틱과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미스틱은 각각 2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웨폰 마스터리, 썬더 가드, 썬더 바이탈, 스태틱 필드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본주님께서 정상의 가호 3단과 1단 작업이 아직 안 되어 있는 상태이며 유일변신 획득 시 많은 스펙들이 증가되니 참고해달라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보유하고 있던 아이템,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5,000 다이아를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16만 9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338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2,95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338만원과 몸뚱이 2,950만원 합친 통으로 3,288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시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경갑을 포함한 이동악세가 7개, 자물쇠 작업까지 다 된 7개 문양 모두 풀, 스킬 강화 작업도 거의 다 되어 있는 풀 수호성 5개, 신화 변신 중복 2개와 신화, 전설, 영웅 장판과 빵빵한 유니크 베이스, 훌륭한 PVP 베이스까지 전체적으로 엄청난 내실을 밸런스 있게 잘 갖추고 있어서 유일변신 달성 시 많은 스펙이 상승되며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전투에서도 많은 재미를 보기에도 좋고 빠른 리셋을 통해 유일변신을 목표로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1827번 뇌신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